안녕하세요, 이라니아입니다. 오늘은 강가에 나타난 삼각뿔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강가 이미지를 불러왔고요. 여기에 삼각뿔을 만들 기본 뼈대를 가져왔어요. 인터넷에 쳐보니까 삼각뿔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잘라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고 뒤집어줘요. 형태가 제가 원하는 삼각뿔이 아니라서 이미지를 조금 늘리고 이 이미지를 토대로 삼각뿔을 만들 거예요. 우선 Path tool로 한쪽 면을 만들어주고 이것을 새 레이어에 색깔을 입혀줄 거예요. 나중에 클리핑 마스크를 하기 위한 토대예요. 그리고 이 옆면을 복사해서 좌우 대칭 시킬 거예요. 이러면 반대쪽을 작업할 일이 줄어들겠죠? 그 다음에 두 면을 잡고 윗면을 만들기 위해서 약간은 변형을 시킬 거예요. 그리고 윗면도 똑같이 Path tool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만들어졌죠? 그리고 배경을 복사를 해서 클리핑 마스크를 씌워줄 거예요. 그러면 해당 면의 배경 이미지만 클리핑이 돼서 보이겠죠? 그리고 삼각뿔의 각도에 맞춰서 배경 이미지, 반사되는 배경 이미지를 변형시켜주고 있어요. 어느 정도가 적당한 반사의 모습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쪽 면이 반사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왼쪽 면도 똑같이 반복해서 진행할게요.
마찬가지로 각도를 맞춰주고 이미지를 조절해주면 돼요. 형태가 삼각뿔에 반사되는 모습이니까 같은 모습이 반사돼서는 안되겠죠? 그것을 유의하면서 배경을 맞춰주세요. 똑같이 윗면에도 적용을 해줄게요. 윗면은 반사되는 모습이 하늘이니까 당연히 하늘만 보이는 게 적절하겠죠? 삼각뿔의 명암을 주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반사되는 개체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형태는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밝은 면, 중간면, 어두운 면이 존재할 거예요. 너무 한 톤이면 안 되니까 약간은 조절을 해줄게요. 왼쪽 면도 마찬가지로 톤을 조절해 줄 거예요. 위쪽 면도 같은 느낌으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닥에 비치는 삼각뿔, 즉 물에 반사되는 이 삼각뿔 개체의 모습을 표현을 할 건데요. 전체를 잡은 후에 복사를 해주고 컨트롤 이를 눌러 머지를 시켜줍니다. 그 후에 배경에 맞게 이미지를 조절해주면 될 거예요.
삼각뿔이 공중에 떠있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그림자가 역시 필요하겠죠? 그림자도 어느 정도 각도를 맞춰서 그려주시면 돼요. 먼저 Path tool로 그림자 영역을 만들어주고 후에 색상을 입혀서 지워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전체를 지우는 게 힘들다면 불투명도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팁이에요. 그림자가 뚜렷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블러 처리를 해주는 게 자연스럽겠죠? 하늘의 빛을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스포이드 tool로 하늘의 색상을 추출해서 만들어주고 있어요. 후에 색상 균형을 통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주고 있어요. 약간의 보라색 느낌이 들어간 것이 신비로워 보여요.
작업하다 보니까 빛이 오른쪽에서 오는데 왼쪽에 그랬어요. 얘를 옮겨줄게요. 지금은 빛이 오른쪽에서 오는데 생각보다 왼쪽 하늘이 밝아요. 그래서 빛의 방향성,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어둠을 왼쪽 하늘에 조금씩 줄 거예요. 그러면 좀 더 오른쪽에서 빛이 온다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들겠죠? 이번에는 오른쪽 하늘이 어두우니까 오른쪽 하늘을 밝게 해줄 거예요. 밝음이 너무 과하다 싶으면 투명도를 조절해서 해주는 게 상당히 작업이 편해요. 네, 이렇게 해서 강가에 나타난 삼각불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해본 작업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에 봐요.